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왜 돈이 많이 들어와도 금방 빠져나가는 걸까? 그 답은 바로 풍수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행운제작소에서 수천 년 동안 전해 내려온 풍수의 비밀, 바로 재물복 들어오는 달 항아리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작은 달항아리 하나로 여러분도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항아리가 앞으로 여러분의 재물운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십칠에서 십팔 세기 조선의 백자 명장들이 만든 달항아리는 완벽한 구의 형태를 지향했지만 자연스러운 비대칭과 흘러내림이 오히려 그 불완전한 완벽을 완성했습니다. 풍수에서 둥근 형태는 음양의 조화, 기운의 순환, 부드러운 기의 흐름을 의미합니다. 특히 달항아리의 넓고 둥근 배 부분은 기를 담는 공간이고 좁은 입 부분은 좋은 기운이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게 꽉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형태 자체만으로도 부의 안정적인 축적과 지속적인 성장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달항아리는 풍수의 다섯 가지 원소, 즉 오행, 목화, 토, 금, 수의 균형을 담고 있습니다. 흙으로 만들어져 대지의 에너지와 안정감을 상징하는 토, 물의 깨끗함과 청명함을 의미하는 하얀 백색의 수, 완만한 곡선이 나무처럼 생명력을 전달하는 목, 뜨거운 불가마 속의 불의 기운으로 탄생한 화, 순백색 유약의 결이 쇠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는 금. 이 조화로운 기운 덕분에 달항아리는 풍수에서 완벽한 기운의 저장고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달항아리는 현실적으로 어디에 두면 좋을까요? 풍수에서는 좋은 기운이 원활하게 흐르는 위치가 가장 좋다고 봅니다. 단, 우리 집 구조에 맞춰 실용적으로 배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행운제작소에서 가장 좋은 위치 다섯 곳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집 안으로 들어오는 좋은 기운을 맨 처음 받아들일 수 있는 현관 신발장 위나 현관 입구 측면 선반입니다. 두 번째, 가족의 중심 공간에서 재물운을 은은하게 퍼뜨릴 수 있는 거실 티비 장식장이나 콘솔 테이블 위입니다. 세 번째, 집중력과 직장이나 사업 재물운을 동시에 올리는 효과가 있는 서재 책장이나 책상 옆 공간입니다. 네 번째, 부부나 개인의 재물, 인연운을 돕는 위치인 침실 장식장 위입니다. 다섯 번째로 기가 흐르다 정체되기 쉬운 복도 또는 중간 공간의 코너 선반입니다. 추가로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항상 깨끗하고 정돈된 공간에 놓아야 기운이 맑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또한 공간이 협소하다고 해서 욕실이나 부엌, 베란다 등 습기 많고 혼잡한 공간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욕심으로 너무 큰 사이즈를 배치하면 오히려 기가 무거워져 좋은 기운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공간에 맞춰 어울리는 적당한 크기의 항아리를 고르셔야 합니다.
달항아리 자체로도 충분하지만 더욱 효과를 보기 위해서 내부에 넣어주는 풍수 오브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 부정적인 기운을 정화하고 보호하는 역할의 굵은 소금입니다. 햇빛에 말린 굵은 소금을 작은 주머니나 종이봉투에 담아 항아리 안에 넣습니다. 두 번째, 풍요와 다산, 번영을 상징하는 쌀입니다. 깨끗한 쌀을 천이나 종이로 만든 주머니에 담아 항아리 내부에 배치합니다. 세 번째, 재물운을 직접적으로 상징하는 엽전 또는 금화 모형입니다. 엽전이나 금화 모형을 붉은 실로 묶어 항아리 안에 넣습니다. 전통적으로 풍수에서는 엽전, 금화, 동전 등을 권장하는 이유는 금속의 기운 때문입니다. 금은 오행 중 재물의 기운을 가장 직접적으로 대표하고 특히 엽전의 둥근 모양은 하늘, 가운데 네모난 구멍은 땅의 조화를 상징했습니다. 다만 현대에서는 엽전이나 금화 대신 실제 통화 지폐를 넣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한국의 오만 원권 지폐는 풍수적으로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습니다. 가장 고액권으로 재물운의 상징성이 매우 강하고 풍수에서 추천하는 노랑과 금색 톤의 재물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실물 돈으로 금화 동전과 동일하게 부를 직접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하기 어려운 엽전 대신 오만 원권 지폐를 넣는 것도 현대 풍수에서는 충분히 가능한 선택입니다. 다만 다음 세 가지만 주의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넣을 때 가장 좋은 기운을 불러올 수 있도록 최대한 깨끗한 새 지폐를 사용해야 합니다. 넣어둔 돈은 재물의 상징물로 여기시고 돈이 필요하다고 해서 절대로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지폐를 그냥 넣어두는 것보다는 기운 보호와 정돈된 상태를 위해 붉은색이나 금색과 비슷한 황색 계열의 부드러운 천 주머니에 담아 넣는 것이 풍수적으로 더욱 좋습니다. 네 번째, 재물운과 건강운을 부르는 복주머니입니다. 너무 크지 않은 적당한 사이즈의 복주머니에 원하시는 운을 종이에 직접 자필로 적어 넣어 항아리 안에 넣어두면 원하는 기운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먼지나 오염은 기운을 탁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항아리의 겉은 물론이고 내부와 오브제까지 항상 깨끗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변질될 수 있는 소금이나 쌀 등은 삼 개월에서 육 개월에 한 번씩 교체해서 신선한 기운을 유지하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달항아리가 놓인 공간은 자연스럽게 기의 균형을 이뤄 사람들에게 안정감, 편안함, 그리고 부드러운 생명 에너지를 전달해서 좋은 기운과 재물복이 여러분에게 들어오게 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 비싼 달항아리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 당장 다이소로 달려가세요. 실천하는 사람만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행운제작소는 늘 구독자 여러분의 대운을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공간에 재물복이 넘쳐날 수 있도록 더욱 신선하고 어렵지 않게 실천이 가능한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